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솔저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자, 맵은 이제 왕의 길이고요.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네, 이번에 나온 그 새로운 시네마틱 신작에서 이제 배경이 되었던 그 맵이죠. 이제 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트레이서가 위도우메이커한테 너무 따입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너무 못해서 계속해서 따이더라고요. 네, 오늘은 이제 솔저를 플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자, 이제 위쪽에 저렇게 이제 위도우메이커가 자주 나오더라고요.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위도우메이커는 뭐 한조 같은 이제 저격수가 많이 나오는데,
4, 3,
이제 리퍼도 저랑 같이 있네요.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뭐 위에 보면은 뭐 파라도 가끔씩 올라가 있고.
A 거점을
혼자서라도 다 쓸어주지.
자, 일단 이렇게 무리하게 상대방의 돌격이 먼저 들어오게 되면은 딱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 창문에 위도우메이커가 있었죠. 자, 정크랫이 굉장히 타이밍 좋게 뛰어 올려서 저희 팀 로드호그가 죽지 않았습니다. 이건 굉장히 좀 저희 돌격이 한 명 살았다는 거는 굉장히 큽니다.
이거 고맙.
계속해서 상대방을 막아줄 수가 있다는 뜻이 되겠고요. 자, 윈스턴이 계속해서 무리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잘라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왕의 길 같은 경우는 제일 막기 좋은 곳이 제가 지금 쏘고 있는 저기 입구입니다. 저기 말고는 들어올 입구가 없어요. 뭐 파라나 윈스턴 같이 날아서 올 수 있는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자, 일단 한번 죽었습니다. 상대방 솔저가 메르시 힐을 계속해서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태고, 자, 저희 팀 그래도 뭐 시메트라가
순간이동기 길을 열었어요.
다시 일어날 테.
텔레포터를 순간이동기로 올렸기 때문에 이거 타고 다시 복귀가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할 수가 있게 되었죠. 자, 보호막을 다시 받고, 자, 에너지가 조금 줄어드는 것 같으면 바로 그냥 생수장 쓰면서 체력 회복해 줍니다. 지금 상대방의 파라가 왼쪽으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파라의 카운터가 이제 솔저라고 보시면 돼요. 솔저는 이제 뭐 맥크리처럼 거리에 따라서 이제 다 감소되는 데미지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끊기지 않고 쏘아줄 수 있다는 점, 연사 기능이 굉장히 좋죠. 맥크리는 한 발 한 발씩 주고, 트레이서는 일단 가까이가 아닌 이상은 데미지를 그렇게 줄 수가 없기 때문에 파라의 카운터 공격수는 솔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오지만 지속적인 데미지로 피해를 굉장히 많이 입게 되었고 결국에는 도착하자마자 죽게 되는 상태죠. 상대방이 뭐 그냥 계속해서 오는 것 같으면은 자,
못 찾겠다.
자리야를 이렇게 공을 써주시면 바로 유탄부터 쓰신 다음에 갈겨주세요, 공으로. 자, 이렇게 4명까지 잡아주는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은 자, 상대방 위도우메이커까지 잘라주는 모습입니다. 공격에서는 위도우메이커 정말 잘하는 사람 아닌 이상은 쓰면 별로 좋진 않아요.
응급처치 완료.
진짜 막 상대방의 포인트를 다 알고 한 명 한 명씩 계속 잘라주는 저격수가 아닌 이상 공격 측에서는 위도우메이커를 아껴두시는 편이 좋습니다. 자, 상대방 자리야 또한 궁극기를 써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죽게 되는 모습입니다. 자, 저희 팀 시메트라가 트레이서를 쫓아내주긴 했지만 트레이서가 결국에는 기어코 순간이동기를 파괴를 하고 도망가는 모습입니다.
늙은 개 새로운 재주를 좀
하지만 그래도 저희 리퍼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전원 처치 다 죽였어요. 아니, 디바가 정면으로 싸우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조종석이 이제 디바의 이제 헤드라인이기 때문에 거기만 잘 맞추면은 뭐 디바라고 해도 데미지가 추가합니다. 저희 팀 자리아의 쉴드를 받으면서 안정적이게 계속 막아주고 있는 모습. 아, 근데 네, 이거는 바로 도망쳤어야 되는데 아깝게 죽었네요 또. 그래도 뭐 지금 여기 포인트만 계속 지키고 있는 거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직이다.
순간이동기가 없는 게 약간 좀 아쉽지만 솔저는 달리기 기능으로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복귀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다시 복귀를 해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방금 정크랫 궁대박, 이것 때문에 게임이 또 한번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자, 침쇄장 써주면서 에너지 회복을 해주고요. 파라가 위에 뜨는 소리가 들리죠? 그럼 계속해서 그냥 두드려 주세요. 두드려 주시면 돼요. 궁극기까지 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적들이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죠.
목표를 포착. 고맙다.
야, 그거 빠르네 진짜. 자, 메르시도 잡아주고요. 트레이서가 오는데 트레이서가 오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유탄을 땅에다 쏘세요. 그러면 데미지를 엄청나게 많이 입게 됩니다. 자, 파라까지 잡아주게 되면서 결국에는 상대방들이 오지 못하게 막아서 저희가 승리를 하게 되는 모습이네요. 마지막 최고의 플레이 누구 뜨려나? 아까 그 정크랫 뜨려나? 아니네? 다 뜨네? 오? 나네? <laughs> 아, 이거 아까 그거네요. 자리야. 유탄 풀어주고 공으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목표를 포착했다. 진압 완료.
솔직히 나 투표해야지. 내가 얼마나 많이 잡았는데.
탁월합니다.
바로 이거야.
<laughs> 네, 바로 이거야. 5표 받고 김병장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네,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내일 한국 날짜로 토요일 날 첫 번째 금주의 플레이가 이제 소개가 될 겁니다. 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